안녕하세요. 돈 벌고 싶은 줌바 돈벌줌입니다. 피에로 클럽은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자기 자신을 온전히 사랑할 수 있도록 내가 뭘 원하는지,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자신의 감정에 집중하며 좀 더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자는 메시지를 담은 클레이튼 기반 PFP NFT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 제작자의 자랑거리, 장점을 나열해 드리면 더 피에로 클럽 발행사 주 플래너스는 2012년 4월 법인이 설립된 10주년이 넘은 회사입니다. 또한 해외 유명 IP licensing을 통한 카카오톡 이모티콘 토킹 톰 앤 프렌즈 MCP를 시작으로 스누피, 스머프, 마샤와 곰 등 127종을 현재 카카오에 서비스 중에 있습니다. 2019년부터는 핑크퐁과 아기상어 애니메이션 제작 협력사로 애니메이션을 제작해오고 있으며 2021년 제작 컨텐츠 중 유튜브 최단기 조회수 신기록을 기록했습니다. 2020년부터 현재까지 주 아이코닉스의 애니메이션 제작 협력사로 뽀로로와 친구들, 타요, 잔망 루피 애니메이션 제작은 물론 뽀로로와 오마이걸의 바라밤 뮤직비디오, 타요 엔하이픈의 헤이타요 등 뮤직비디오 제작도 하고 있으며 조회수 1000만 뷰가 넘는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되게 잘난 회사와 잘난 사람들이 만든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총 10,000개의 NFT가 존재하며 슬픔, 기쁨, 놀람, 화남 중 하나의 감정을 가지고 있으며 피에로 배경 테마는 부, 명예, 권력, 사랑, 건강, 관계, 그리고 인기까지 총 7가지 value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value를 중심으로 컬렉션 하시면 NFT 컬렉션 자체의 재미와 더불어 더 특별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홀더들의 혜택을 살펴보면 홀더 전원 토큰 airdrop, 게임 플레이를 통한 코인 채굴, NFT airdrop 정도의 기본적인 혜택들이 있고 그 외의 것들이 좀 어떻게 보면 생소하기도 하면서 특별하기도 하기에 나머지 혜택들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최저가 구매 폐쇄몰 멤버십 혜택. 쉽게 말하면 홀더만 이용할 수 있는 VIP 쇼핑몰에서 가전제품, 생활용품을 인터넷 최저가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이 혜택만 들었을 때 사실 이 NFT의 가격은 최소 몇십에서 몇백까지 갈 수 있을 만한 혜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좀 부풀어진 설명이 있다고도 생각을 해요. 하지만 만약 정말 이대로 된다면 홀더들은 정말 스페셜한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TPC 뮤직 페스티벌 개최를 통한 holder 혜택 및 수익 제공. holder들만을 위한 파티가 아닌 모든 사람들이 참여하는 파티를 개최하여 holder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사업 모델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holder들은 당연히 공짜로 입장도 가능하고 굿즈도 제공이 된다고 하네요. 이 밖에 더 deep하게 들어가면 사업적인 얘기도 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직접 한번 사이트에 들어가 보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피에로 클럽에서 출시되는 게임인 모두의 서머는 스테픈과 같은 M2E 게임입니다. 제가 투자한 스테픈 역시 제가 해서 지옥으로 떨어졌습니다. 많은 스테픈 투자자분들에게 사과의 말씀을 전하고요. 모두의 서머는 웹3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개발된 SocialFi 및 GameFi 요소를 갖춘 hyper casual 게임 앱입니다. 귀엽다는 말을 되게 전문가처럼 말한 것 같아요. 한국판 스테픈이라고도 할 수 있는 모두의 서머는 마라톤 대회 형식의 게임 앱입니다. 유저는 아바타를 통해 가상 M2E를 즐기면서 스테픈처럼 지속적인 채굴 수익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게임 내 동작 인식 기술을 적용하여 만보기처럼 실제 유저가 걷고 뛰는 움직임의 거리에 따라 스텝 reward가 지급되고 유저의 개입 정도에 따라 채굴량이 증가하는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아무래도 white paper이기 때문에 억지로 어렵게 설명한 느낌적인 느낌. 그리고 매주 미니게임들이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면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White paper만 봤을 때 정말 좋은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꽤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현재 가지고 있고요. Airdrop 1개랑 whitelist 10개 준비했습니다. 조건은 피에로 클럽 트위터 follow, 그리고 디스코드 입장, 마지막으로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글폼은 딱 필요한 정보만 입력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어려움은 전혀 없으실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기간은 20일까지로 생각하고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 좀 일찍 종료될 수 있기 때문에 영상 시청하시고 있는 지금 이 순간 바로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에게 행운을 빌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돈 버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